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10번째, 예배와 기도의 습관이 중요해요.
사랑하는 만민의 어린이 여러분, 세상에 성공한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지요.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좋은 습관이 한 사람의 인생을 좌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를 믿는 우리 어린이들에게는 어떤 습관이 가장 중요할까요? 바로 예배와 기도의 습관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중심으로 기도하는 어린이는 하나님께서 그 삶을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또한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주시지요. 이것을 깨달으심으로 이 땅에서도 영광 돌리고 새 예루살렘에 이르는 모든 어린이들과 부모님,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아동주일학교 어린이들을 주님의 따뜻한 사랑 안에 지켜주셨다가 오늘 축복된 주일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은 공부 잘하는 비결 제7과 나쁜 환경 정복하기 공과 말씀을 듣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의 마음은 들을 영적 귀를 활짝 열어주시고 이 시간 말씀들이 마음에 잘 이해되게 도와주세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공부를 잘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멋지게 영광 돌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유튜브 공과 제작을 위해 수고해 주신 모든 선생님들 축복해 주시고 한 주간도 행복하게 승리하는 우리 모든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잠언 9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공부 잘하는 비결 7과 나쁜 환경 정복하기.
형아, 이거 봐봐. 이것 봐. 뷰! 시끄러. 저리 안 가? 아! 가뜩이나 머리도 나쁜데 동생 녀석은 방해나 하고. 에이, 그냥 경호원 포기할까? 포기는 배추 셀 때나 쓰는 말. 우리 뚜벅이 아직도 환경 타령이야? 뚜벅아, 혹시 링컨과 베토벤, 헬렌 켈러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뭔지 아니? 아니요. 저 원래 책 같은 거 안 읽잖아요. 세 사람 모두 어려운 환경에 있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세계적인 위인이 됐단다. 어려운 환경에서 성공할수록 더 빛이 나는 법이야. 뚜벅이 너도 힘내서 계속해보자. 네. 어려운 환경에서 긍정적인 생각이 앞서나요? 부정적인 생각이 앞서나요?
공부는 물론 무엇을 하든지 주변 환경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환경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이에요. 나쁜 환경 때문에 불평하는 마음, 나는 못해 하며 포기하고 낙심하는 마음이 더 큰 방해가 되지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열악한 환경도 얼마든지 지배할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와 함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 앞에 여리고성이 버티고 있었어요. 이 성은 아무리 공격해도 끄떡없을 만큼 크고 견고했어요. 크고 견고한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믿음으로 성을 13바퀴 돈 뒤 크게 소리 지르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대로 순종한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과연 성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어요. 이처럼 믿음이 있으면 얼마든지 환경을 지배할 수 있답니다. 이 믿음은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주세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은 성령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성령님의 도움을 받으면 예를 들어 아무리 시끄러운 환경이라도 잠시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귀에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니 공부에 집중할 수 있지요. 다른 환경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이 자주 다투거나 일하시느라 바빠서 나에게 마음을 쓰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어린이는 믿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립니다. 부모님 입장에서 생각하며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다짐하지요. 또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고 싶어도 다닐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대부분은 우리 집은 왜 이렇지? 공부는 해서 뭐하나? 하는 부정적인 생각으로 괴로워해요. 이렇게 마음을 지배하고 다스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세요. 주변 환경을 좋게 바꿔주시거나 공부를 잘 할 수 있도록 능력을 부어주시지요. 열악한 환경을 성공의 디딤돌로 삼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1831년 23살에 사업에 실패했고 24살에 주의회의원에 출마해 떨어졌어요. 25살에 또다시 사업에 실패해 빚을 갚느라 고생했고 26살에 간신히 주의회의원에 당선됐어요. 그러나 이후로 48살까지 하원의장, 상원의원, 부통령에 계속 떨어지는 아픔을 맛봤지요. 하지만 그는 꿈이 있었기 때문에 결코 포기하지 않았어요. 믿음과 기도로 자신을 변화시켜 나갔지요. 결국 그는 1860년 52살의 나이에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었고 노예 해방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남겼어요. 대통령 집무실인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사람은 아브라함 링컨이에요. 링컨은 몹시 가난해서 학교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는 낙심하지 않고 여러 분야의 책을 읽으며 지식을 쌓았지요. 비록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로 인해 약한 사람을 이해하고 생각하는 정치를 하여 국민의 사랑을 받았어요. 누구나 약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낙심하고 포기하느냐, 자신을 발전시키는 기회로 삼느냐는 각자의 선택에 달렸지요. 실패하는 사람은 자신의 환경을 탓하며 주저앉지만 성공하는 사람은 열악한 환경을 성공의 디딤돌로 삼는답니다. 어떤 약점이 있거나 열악한 환경에 있다 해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성실하게 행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성공의 비결이에요.
실력 튼튼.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믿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아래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요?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보세요. 동생이 없는 친구들은 공부할 시간이 많은데 저는 동생을 돌봐야 해요. 그래서 친구들보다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보세요.
이렇게 선을 쌓으면 공부가 더 잘 되겠지? 친구들은 과외 수업을 받는데 우리 집은 생활이 어려워서 과외를 받지 못해요. 우리 집은 왜 이렇지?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보세요. 학원은 못 다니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릴 거야. 어려운 환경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승리한 인물에 대해 적은 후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잠언 9장 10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지혜의 샘. 말씀대로 살 때 보호를 받아요. 각종 질병이 발생하는 원인과 증상이 무엇인지 알면 예방할 수 있고 혹 병에 걸렸다 해도 신속하게 방법을 찾을 수 있지요. 그런데 지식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암 전문의라 해도 자신이 암에 걸릴 수 있고 의학 박사라 해도 자신의 건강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질병에 걸렸을 때 세상 방법을 동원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해답을 찾지요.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너희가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하셨어요. 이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질병이 오는 것임을 알 수 있지요. 그러므로 혹 질병에 걸렸다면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스스로 돌아보아 먼저 죄를 회개해야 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어떠한 질병이나 연약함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따라서 오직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항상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 큰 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잠언 2장 11절에서 12절 말씀.
안녕하세요. 강기훈입니다. 오늘은 초등부 친구들이 서울시 마포구에 있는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왔어요. 이곳은 한국 땅에서 밀알이 되어 헌신한 외국인 선교사님들의 무덤이 있는 곳인데요. 약 500여 명의 선교사님들이 잠들어 있는 곳이랍니다. 연세대학교를 성립하신 언더우드 선교사님, 이화여자대학교를 성립하신 메리 스크랜턴, 숭실대학교를 성립하신 윌리엄 베어드 등 선교사님들의 일대기 영화를 애니메이션으로 관람했어요. 영화를 본 후 경건한 마음으로 묘지를 돌아보았는데요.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다른 곳에서도 아이들이 많이 왔어요. 선교사님이 무여 우리 한국을 사랑하셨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 루비 켄드릭이라는 여성 선교사님 묘에는 나에게 천의 생명이 주어진다 해도 그 모두를 한국에 바치리라는 비석문을 보며 감동되었어요. 무료 관람이고요. 예약하면 가이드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